어딘지 말만 하게. 이놈 맛 좀 봐라.
엥? 알타 못 가게 막아.
박살을 내주자.
아, 얘 다 올라온다. 아, 야, 야, 가지마, 가지마. <laughs> 도망쳐, 그냥.
항상 치료해줘서 고맙네, 친구.
당신 부상입니다.
아니, 근데 뭐야, 얘네.
치유의 샘으로 가시오.
다 물려다녀. 바텀 안 먹을 거야?
저 못생긴 놈은 내가 처리하지.
파세치 없잖아. 이제 있다. 빨리 빼. 오, 왜 이렇게 화났어? <laughs> 어, 아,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존나 아프다. 유니건.
우와, 내가 그대로 갚아주지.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시작해볼까? 이놈 맛 좀 봐라.
준비하십시오. 곧 그곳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음, 너네 안 먹니? 상대방이 좀 수동적인 애들이 많긴 하다, 캐릭터들이.
누가 이리 와, 날 좀 도와다오.
거망이 정석은 아니죠?
시작해볼까?
땅에 발붙인 음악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 이 악마야.
아! 한번 흘려주고,
이놈 맛 좀 봐라.
발딱 거려주고, 한번 쭉 빠져봤다가, 바텀 경험치 빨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아까운데? 한 웨이브.
안 되겠습니다. 더 유리한 자리로 이동합니다.
상대방이 우리가 훨씬 빠를 텐데? 쟤네가 막아서 그렇지, 방금은. 어, 거대망치! 어,
아이고 고마워.
어, 엄- 아니, 비슷한데? 생각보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다녀오지?
제게 합류하십시오.
어,
지옥의 관문을 향해 전진하겠습니다.
치유 잘 받았네.
성을 선택하십시오.
가즈보다를 위하여.
영웅들이여, 저는 잠시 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필멸자여, 그의 투지는 강합니다. 이연,
<laughs> 바텀 버리고 온 거라 상관없어.
다 비켜. 조상님께 안부 전해다오. 저 못생긴 놈은 내가 처리하지. 박살을 내주자고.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오, 와, 무빙 뭐야. 아, 이 망치 못 맞춰서 못 잡았네.
가즈보다를 위하여.
내 분노 앞에 회개하거라, 악마야!
어딘지 말만하게.
새로운 위치를 잡아야겠습니다.
치유 잘 받았네.
아, 나 어딨니? 어, 그냥, 교환해?
어디 두들겨 볼까?
아, 까비. 제가 너무 많이 때렸다. 터진 거 같네. 어,
아이고 고마워.
나 찾는 중, 상대방. 음, 중앙 타이도 될라나, 이게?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어이구.
지옥의 세 요새를 파괴했습니다.
아, 밀으면, 안- 밀어도 안 돼. 이미, 이미 쓸렸어.
지금 도우러 가고 있어.
금방 도착하네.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이거라도 먹어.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난 니놈에게 버거운가 보고.
상대는 부상을 입었을 뿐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괜찮은데. 한조 화살,
숨을 돌리는 건 잠시뿐입니다.
내 칼에 도움이 필요한 것 같소만.
한조 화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보세. 좀 한다더니만 뭐야.
아, 중앙타에 탑에서 쓰고 와가지고.
그리로 가고 있다.
수 있으면 막아봐. 여기서 가자.
후.
혼란스럽군요. 학살이 끝났습니다.
일단 리빙 잡아.
학살의 시작. 준비하십시오. 영원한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그, 요새 하나 까이긴 했는데, 큰 차이는 안 나는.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우와 그 수영과 한 잔의 축복을.
해보세나.
지옥의 종자여, 이놈의 타락으로부터 이 세계를 구하겠노라.
나도 같이 때려, 그냥. 거대 망치 나 입어라, 그래.
준비하십시오, 친구들이.
개빨라, 그냥.
장소를 이동합니다.
<laughs> 이건 못 이기겠지. 니네가 와야겠지, 이제. 개빠르지, 그냥. 아나를 노려요, 이제. 얘네가 올 거거든요, 백 퍼센트? 어, 뭐야, 이거. 아나, 아나 여기 있다. 어, 잠깐만. 그, 그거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나만 그냥 땡그레니 맞추는 건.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필멸자, 그대의 투지는 강한 이연,
할 거면 이렇게, 아, 이렇게 해야지.
이놈을 도저히 더 봐줄 수가 없다.
삼연킬, 공포하기도 하지. 사연킬.
빨리 치자, 치자.
아이고 고마워.
우리의 영광이 이 땅 곳곳으로 퍼집니다. 내가 이 땅을 타락으로부터 정화할 것을 종자.
아나를 노려봅시다. 아나를 노려봅시다. 아나를 노려봅시다. 어,
어딘지 말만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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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셨습니다. 필멸자, 영웅이여, 더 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십시오.
아, 까비. 어, 이거 탑은, 탑은 뭐에 죽었대?
작성을 선택하십시오. 힘이 빠졌습니다. 회복하려면 잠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뭐해?
우와, 내가 그대로 갚아주지.
어, <laughs> 이건 또 뭐야? 스킬 한 대도 안 맞았어.
가즈모다를 위하여.
죄송합니다! 아, 도망쳐! 아, 도망쳐!
아이고 고마워. 내가 가서 도와주지. 여기서 가자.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
쓸만한 박살을 내주자고.
곧 제가 그곳에 도착합니다. 악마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가즈모다를 위하여.
지옥의 종자는 내 앞에
이걸 맞추다니!
삼연킬, 사연킬.
이렸고.
깔끔한 처치야.
우리 무너졌습니다.
모두 잘했다.
학살의 시작.
가즈모다를 위하여.
전략을 변경할 시간입니다.
치유 잘 받았네.
뭐야, 이게 망치가 어떻게.
시작해볼까?
존나 세, 거대 망치.
그래, 바로 그거야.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정의가 승리했어.
bottom 경험치 한 번만 빨아주고,
악마여, 내 눈을 피할 곳은 그 어디에도 없다.
알타 bottom에 보이고, 똥 빠졌고. 아, 가로시 바로 옆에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오? 아, 참전! 오, 씨. 어, 이거 들어가? 어, 잘 들어갔는데? 못 들어갔는데? 알타 온다, 이제. 뭐야, 이거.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못 잡았으면은 못 들어간 거라.
가치 있는 싸움이었습니다.
잡았으면 잘 들어간 건데. 근데 너무 혼자 들어갔어, 소냐가.
곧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웅들이
방금은 우리 턴 다 쓰는 타이밍인데. 어, 먹고 튀어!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어, 그냥 튀어, 그냥 쿨하게 써. 재지 말고 그냥.
바로 그거야. 나이스 샷.
<laughs> 존나 무섭네. 가로씨. 어,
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뽕인데, 뽕인데, 들어가지 마. 뽕 빠지고 들어가야지. 그래, 아무리 그래도.
불멸자들이 곧 돌아옵니다. 영웅들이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너의 심판을 피할 방법은 없다.
어, 먹어, 먹어. 그리고 쳐. 얼마나 쉬워. 먹고 쳐. 개빨라, 그냥. 이길 수가 없다, 이거를.
여기서 계속 전투를 펼칠 수는 없습니다.
다 비켜.
그냥 깔짝거려, 뒤에서. 어, 뽕이다.
뒤로 물러났다 다시 모이세.
뽕 썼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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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화났어, 화났어. 아, 나이스 잘 뺐다. 이거지.
건주비어드 가문을 위하여.
어그로만 그냥 살짝 쿵 빠져, 빠져주면, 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 망했다.
여기서
꺼져! <laughs> 알았다, 알았다.
눈앞이 아니라 뒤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제 가자. 다 빠졌다, 진짜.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저 못생긴 놈은 내가 처리하지.
아니 죽든가.
여기 도움이 필요해.
성취를 제거했습니다. 필멸자, 그대의 투지는 강합니다. 인연 우리의 승리, 세계의 질서를 가져옵니다.
재밌네. 언주비어드 가문을 위하여.
오늘 천상은 승리하리라. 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
꺼져, 이 새끼야.
우리 팀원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엄마도 좀 더 먹고 와라.
엄마도 좀 떠먹고 와라.
무자비.
어, 뭐야, 이거.
알아주세요. 성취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내가 제대로 보여주지.
왜 우리가 보내면 어떡해.
안쓰럽군요.
아, 아, 아. 나이스.
천상은 그대들의 활약을 기억할 겁니다. 엠브이피 영웅.